예, 우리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예, 오늘 귀하고 복된 새 하루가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laughs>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데 약 먹고 잤는데 또 나을 줄 알았더만 안 나와서 목소리가 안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coughs> 찬송가 241장입니다. 241장. 하나님 아버지 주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예수 이렇게 사랑하니 우리는 어떻게 보답할까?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이 귀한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왔사오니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혀 주시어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길을 힘있게 걸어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중에 질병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고쳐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정함을 입혀 주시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새 힘을 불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러 왔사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 가운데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뜻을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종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세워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119편입니다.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2절까지만 1절, 2절 두 절만 우리 소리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아멘. 참 이래 뭐 원치 않게 감기 걸리고 이래서 할 수 있으면 또 우리 다른 동역자한테 부탁해도 되는데 이렇게 또 나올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말씀 전하는 거는 첫째로는 제가 좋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기쁘고 감사하고 어제 밤에 우리 교인들한테 자꾸 섭섭함이 느껴져요. 요즘 이 재직 세미나를 갔는데 우리 교회에서 할 때는 많이 와가지고 뭐 오라 오지 말라 소리 안 해. 이번에도 안 했죠. 근데 그만 어제 그 큰 교회 가서 막 우리 교인들 뭐 목회자들 다 합치면 뭐 7, 8명 될까요? 저는 이거는 좀 그 교회나 강사 목사님한테나 참 섭섭하고 미안했고 이걸 또 지혜롭게 광고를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젊은 분들이 우리 어르신들처럼 이 일을 잘 따라가고 참 동행하고 그 속에서 배워야 되는데 참 그 일이 잘 안 돼서 마음의 숙제입니다. 기도해 주셔서 우리 몸된 거제동 교회가 자손 대대로 믿음이 이어지고 신앙의 아름다운 전통들이 계승되고 발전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이러지 않으면 참 지혜롭게 잘, 뭐 제가 막 뭐라 한다고 그런, 참 존경하고 존중합니다. 어려운 일이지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야기를 하면서 1절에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 사람 속에 복이 있다는 말씀인데, 그럼 그 복이 무엇일까? 그 복을 알려드리고 또 그 복을 나타내면 복을 받기 위해서라도 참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고 좋아하고 따라가지 않겠는가 해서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이 복이라는 말은 이 시인이 <coughs> 먼저는 24절에 보면 주님의 말씀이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증거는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모산이이다. 아멘. 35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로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아멘. 즐거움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즐거우면 우리는 그 일을 계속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좀 더 좀 지혜롭게 해서 그러지만 감기가 어제 이 낮부터 몸이 안 좋더라고요. 밤에 강사 목사님 모셔놨으니 이거 뭐 안 갈 수가 있어요. 가서 또 그 일을 감당하고 와서 또 약을 먹고 새벽에 막 오한이 와요. 그래서 또 일어나지고 이 시간 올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전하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전하는 자만 알 수 있는 기쁨이에요. 이 말씀을 전하는 속에서 기쁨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전하면 전하는 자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이 말씀이. 그리고 뭐 이렇게 힘이 들다가도 막 말씀 전하고 또 집에 가면 몸은 또 그럴지 몰라도 뭐 잠도 안 와요. 다시 또 일어나지게 되고 몸이 너무 안 좋으면 일부러 들어놓고 이러지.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 즐거워하는 그 사람은 자기가 즐거워하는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복된 사람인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이 자기에게 행복이 되고 자기의 인생의 지름길이 되어지고 자꾸 그 일을 보다 보니까 그걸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일을 하니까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 되고 행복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모하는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함께하는 그 좋아하는 사람과 또 뭐 아내든지 남편이든지 같이 있으면 행복하고 좋고 즐겁습니다. 예?
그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앞에 성도가 또 다른 성도들과, 저는 어제 이 강사 목사님 말씀에 참 많은 도전과 생각을 받았어요. 우리는 뭐 너무 이 말씀들을 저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이래 이 참 세상 말로 좀 수준이 낮는데 참 소논문 아티클을 써가지고 몇 번을 원고 수정해가지고 그것 가지고 이제 이 참 어떤 성도들한테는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coughs> 그래 우리 목사님이 나중에 브레이크 타임 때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이분들은 참 말씀을 잘 받고 이거 어려운 신학적인 내용인데 이거를 잘 듣고 이렇게 마음으로 하는 게 느껴집니다. 제가 우리 교단의 교인들은 참 이렇게 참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이 좋아서 가는 거예요. 저는 이 학교에서 교수하는 스타일을 제가 그렇게 못하지만 영국식으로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article이나 논문이나 이거를 자기 나름대로 점점 문자 하나라도 세심하게 살펴가지고 티칭 스타일은 안 좋아해요. 논문을 읽는 거죠. 읽으면서 commentary하고 말하고 이런 정도인데, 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발표하는 교수님이 세계사 교수님, 우리 김영재 교수님이라고 계십니다. 한국교회에 참 유명한 그분의 설교를 어제 참 우리 교수님한테 듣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몸은 천근만근이고 힘이 들고 어렵지만 주님의 말씀 앞에 놓여져서 내가 아둔하고 둔탁해가지고 몰랐던 것들을 또 아니면 알았던 것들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그 자리에 있으니까 제 마음에 너무 행복하고 좋고, 아, 이거 목사님 좀 시간이 계시면 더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래 마음이 좋았어요. 사모하는 존재와 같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런 사모하는 말씀과 늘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40절 말씀 보십시오. 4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아멘. 세 번째로는 위로를 받습니다. 또 이 말씀 속에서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려운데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빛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됩니다. 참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느끼고 경험할 때에 여기서 위로를 받는구나. 그런 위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50절 말씀입니다. 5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는 가운데 그 말씀 속에 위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삶에 위로가 임합니다. 주님의 말씀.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형광펜으로 언더라인을 하고 잊어버릴까 봐 또 기록을 하고 또 기록해 놓은 거예요. 저는 성경을 한 5년, 6년마다 바꿨어요. 계속. 왜냐하면 성경을 보고 이렇게 좋은 인사이트나 이런 게 있으면 거기에 또 commentary를 해놓습니다. 다음에 또 성경을 새로운 마음에서 이렇게 보려고 하면 그 내용에 또 붙들려서 새롭게 깨우쳐 주시는 그런 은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래전부터 아무리 좋고 뭐 성경들을 샀어도 또 한 5년 지나면 또 새 거를 사가지고 또 그것 가지고 또 말씀을 처음부터 다시 또 읽고, 이 말씀이 자꾸 내게 위로를 주기 때문에 노래도 됩니다. 노래도. 이 말씀이 얼마나 좋으면 여러분들의 삶에 이 노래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자꾸 노래가 돼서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흥얼거리고 노래를 부르고, 사람 자기가 즐겁고 행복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103절에 보면 꿀보다도 더 달다고 합니다. 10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103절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요. 예? 내 입에 꿀을 머금을 때보다 더 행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렇게 좋고 심지어는 이 말씀이 아니었다고 하면 나는 아마 멸망의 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92절로 가시기 바랍니다. 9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서 멸망하였으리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이 즐거움이 되고 위로가 되고 사모하는 마음도 주고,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이 세상 사람들 그러죠. 저 나이 늙고 연세 들었는데도 막 늦바람이 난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갖고 뭐가 그래, 남자가 좋다고 여자가 좋다고 막 따라다니는데, 그때 그런 사람들 보면 젊은 사람들이 하는 뭐 커플티도 있고 뭐도 있고, 저 사람 나이가 얼마나 됐는데 정신 나간 거 아니가 이래 보이는데도 그분은 상대가 좋은 거죠. 사모하는 마음. 저도 제 아내에 대해서 늘 설레이는 마음이 있기를 참 소망합니다. 아멘 좀 해주세요. <laughs> 우리 아내도 저 볼 때마다, 지난주일 오후에 점심 먹으면서 이게 우리 여삼전도회 회원들하고 이야기 나누다가 오빠란 소리를 해봤냐 이거예요. 근데 그래서 제가 우리 남자 입장에서는 오빠란 소리가 들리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들이 우리 집사람 보러 사모님 해보세요, 해보세요 이러니까 부끄러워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어렵죠, 그 일이. 자꾸 우리 안에 주님의 말씀에 대한 이 사모, 올해 또 새롭게 시작했으니 다시금 또 말씀을 읽는 일을 하겠습니다. 듣는 일을 내가 한 번 하던 것 두 번 하겠습니다. 또 말씀 가지고 묵상하고 살아가는 일을 내 일생의 모토로 삼아서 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소원과 기대가 있으면 이 사람은 복된 사람이요, 복 있는 사람은 말씀 속에 나타난 위로와 말씀 속에 나타난 사모와 즐거움과 꿀보다 더 담과 이런 것들이 주님의 말씀에 풍성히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 그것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금 말씀을, 제가 성경을 수없이 읽으면서 일부러 바꿨어요. 어떤 때는 그만 대학원 다닐 때는 톰슨 성경이라고 킹 제임스 버전 이 성경이 훨씬 더 원문에 바르게 됐. 그걸 가지고 또 몇 년을 들고 다니면서 있는 대로 읽고요. 또 한 어떤 때는 성경 들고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연대기 성경이라고 있어요. 이 성경을 좀 <laughs> 연대기적으로 볼 수 있는 이 눈이 없고 지혜가 없어서 그런 성경이 나와서 그 성경을 가지고 또 통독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서울에 있을 때 요단 선교단인가요? 성경 통독하는 데를 한번 갔어요. 참 은혜가 되고 힘이 있었는데 일주일 만에 통독하는 거죠. 저 혼자서 사람들이 가는 프로그램 따라가니까 이거 내가 보니까 이건 그냥 수박 겉핥기 같아. 혼자서 둘째 날부터 골방에 들어가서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읽고 집회할 때만 또 나가서 예배드리고, 그 집회할 때는 그만 성도님들이 나와서 요나서를 암송하든지 야고보서를 암송하든지 그 말씀이 평생을 갑니다. 이 말씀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이 말씀을 더욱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시고 이 말씀 속에 위로도 경험하시고 이 말씀이 노래도 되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의 복들이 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의 행위가 무엇으로 깨끗하게 하리이까? 우리의 행위가 무엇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잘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우리에게 말씀의 눈을 열어주시고 계시의 정신을 열어주시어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이 속에서 오는 모든 복들을 경험하고 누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자유하겠습니다.